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김영삼입니다. 아, 이승만 학당 오늘은 문재인 정부의 거듭되는 육이오 망언, 그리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이 사람들의 어떤 심리 상태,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하고 고민을 한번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뭐 그동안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다 뭐 알려졌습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의 육이오 관련된 이 망언, 그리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듯한 발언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월 육일 현충일에 호국영령들이 잠들고 계신 그 앞에서 북한 체제 성립의 일 등 공신이자 육이오 남침의 주역이었던 김원봉과 조선의용대를 국군의 모체라는 듯한 발언을 뭐 하지를 않나. 또 유월 십사일에는 스웨덴 의회에 가서 아주 정말 문제되는 발언을 했습니다. 반만년 역사에서 남북은 그 어떤 나라도 침략한 적이 없다. 서로를 향해 총뿌리를 겨눈 슬픈 역사를 가졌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뭐 무슨 북한 공산 집단의 남침 전쟁을 부정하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을 해서 또 파장이 일었습니다. 아니, 남북이 그 어떤 나라도 침략한 적이 없다니요. 그러면은 김일성 집단이 그 육이오를 일으킨 그 전쟁은 그럼 허상이었단 말인가요? 도저히 좀 이해가 가는 일들이 계속 벌어졌습니다. 또 서로를 향해 총뿌리를 겨눈 슬픈 역사를 가졌을 뿐이라니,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이 해야 될 소리인지 참 좀 걱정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우리가 언제 북한을 향해 총뿌리를 겨누었습니까? 단지 우리는 남침을 당해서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자위적인 차원에서 총을 들고 싸웠을 뿐입니다. 유엔의 결의에 의해서 탄생했고 유엔의 승인을 받은 대한민국을 김일성과 박헌영, 그리고 스탈린과 모택동 <laughs> 이런 공산 집단이 불법으로 침략을 하니까 유엔이 북한 공산 집단과 소련 그리고 중공을 침략자로 규정을 해서 격퇴하기 위해서 사상 최초로 유엔군을 구성해서 우리 국군과 함께 적을 격퇴한 것이 바로 육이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일성과 박헌영 그리고 스탈린과 모택동이 공모한 육이오 침략전쟁을 서로의 총뿌리를 겨눈 쌍방과실로 물타기를 해서 면죄부를 줬습니다. 바로 저들의 기습 남침으로 인해서 이백만 명의 인명피해가 났고 삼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물적 피해를 입은 대한민국을 쌍방과실의 한 당사자로 전락을 시켰습니다. 육이오 당시에 야전병원단을 파견해서 한국을 도와준 참전국 의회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로써 문재인 대통령의 역사인식이 명백하게 반대한민국적이다라는 사실이 또 한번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이 역사적 사실과 백팔십 도로 다른 이 문재인 대통령의 역사의식의 근원이 뭔지 우리는 좀 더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관점에서 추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사상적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아, 한길사가 오래전에 발간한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총 여섯 권이 발간이 됐는데요. 그 시리즈의 핵심 중에 핵심 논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해방전후사의 인식 제사 권에 수록되어 있는 해방 팔 년사의 총체적 인식이라는 논문입니다. 제가 이 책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의 맨 서두에 해방 팔 년사의 총체적 인식이다, 이렇게 제목을 달고 저자가 누구로 되어 있느냐, 최장집 고려대 정외과 교수, 그리고 정해구 고려대 정외과 박사과정, 이렇게 두 사람이 공동 저자로 돼 있었는데요. 꽤 오래전에 책을 사서 이게 언제 나온 책이냐면은 천구백구십삼 년 제일 판 오 쇄 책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이 책에 똑같은 논문을 보니까 이 저자 이름에 최장집 교수 이름이 빠지고 정해구 단독 논문으로 돼 있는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어쨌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판본에 의해서 이 최장집, 정해구 두 사람 공저로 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해구 교수는 문재인 정부에서 촛불 헌법안을 작성한 주역이고요. 또 국정원을 뭐 개혁을 한다는 동 해가지고 뭐 적폐청산의 주역 역할을 했습니다. 또 대통령을 비롯해서 청와대와 국가요직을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의 사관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논문이 바로 이 정해구 최장집 공저로 되어 있는 이 책에 실려있는 해방 팔 년사의 총체적 인식이라는 논문입니다. 여기서 저자 두 사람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 우리 사회에서 반제, 반봉건 민주주의 혁명이 요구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혁명의 방법론은 다음과 같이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 첫째, 혁명 주체 세력인 노동자와 농민 등 기층 민중이 인민정권을 수립을 한다. 둘째, 그 기층 민중이 국가 권력을 바탕으로 식민잔재 척결을 위해서 친일파와 민족 반역자를 처벌한다.
셋째, 일제와 친일 매판 자본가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재산 그리고 기업을 국유화해서 식민 잔재 세력의 물적 기반을 박탈하고 그들의 정치적 지위를 약화시킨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저자 최장집 교수하고 정해구 교수가 이 논문에서 언급한 혁명 주체 세력의 정치적 구심점은 남로당이었습니다. 반면에 그들이 타도해야 될 반혁명 세력은 미 군정을 중심으로 한 지주계급, 그리고 매판적 자본가, 그리고 친일 친미파들인데 이들은 한민당과 이승만 세력을 통해서 우익 세력을 형성했습니다. 최장집과 정해구 이 두 공동 저자는 해방 공간을 혁명 세력, 이 사람들은 혁명 세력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상은 좌익 공산주의 세력입니다. 이 좌익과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세력은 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반혁명 세력, 다시 말씀드리면 우익과 자유민주주의 추종 세력은 악의 구도로 아주 제멋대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해방 전후사의 기본 축을 혁명적인 한국 민중과 미제국주의의 대립구도로 설정을 하고 북한을 민족 해방을 위한 민주기지다, 이렇게 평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처럼 어떻게 보면 좀 황당무계한 억지 논리의 연장선상에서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말에 박헌영이 미 군정을 상대로 파업과 폭동, 무장공격을 선동한 것은 정당방위에 해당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저자는 스탈린이 박헌영을 모스크바까지 불러서 신전술이라는 것을 지령을 했고, 그 지령에 의거해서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에 총파업을 일으키고 시월에 대구 폭동을 일으킨 사실에 대해서는 철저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스티코프의 일기를 보면은, 어, 소련 군정이 박헌영을 통해 가지고 남쪽에 있는 이 공산당 요원들에게 자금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시위 구호, 그리고 시민들을 상대로 하는 선전선동 문건까지 만들어준 사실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도 그런 부분들은 철저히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공동 저자들은 해방공간에서 발생한 대구 폭동이라든지 천구백사십팔 년에 제주에서 벌어진 사삼 폭동, 그리고 여수순천 반란 사건 같은 것들은 민중들의 가열찬 투쟁이라고 이렇게 미화 찬양을 하고, 폭동 반란을 진압한 행위는 미 군정의 폭력적 진압이라고 우겨대고 있습니다.
더더욱 웃기는 것은 최장집과 정해구 이 공동 저자가 남한에서는 미 군정의 폭력적인 탄압으로 인해서 반제, 반봉건 민주주의 혁명이 실패했지만 북한에서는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민중들의 혁명 열기가 소련군의 후원을 받아서 식민 잔재와 봉건 잔재를 척결하는 혁명이 성공을 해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다라고 엉터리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지나가던 개가 웃다가 뒤로 자빠져가지고 뇌진탕을 일으켜야 될 공갈 사기극입니다. 소련으로부터 공산화 법률을 제공을 받고 지주들로부터 토지를 강제로 빼앗고 기독교인들을 숙청을 하고 주민재산을 국유화한 이러한 공산화 난동을 이 정해구와 최장집 같은 이런 학자들이 민주개혁이라고 우겨대고 있습니다. 게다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이 국가 이름도 소련이 지어졌고요. 북한 헌법도 스탈린과 소련 공산당 간부들이 만들어줬다. 그리고 내각의 장관과 차관은 물론이고 우리의 국회에 해당하는 최고인민회의의 대의원 명단도 소련 군정이 만든 다음에 스탈린의 사인을 받아서 김일성에게 건네줬습니다. 김일성은 단지 그것을 발표했을 뿐입니다. 이런 사실이 소련 군정의 그 정치사령관이었던 스티코프 일기에 아주 자세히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사기극을 백주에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해구 교수하고 최장집 교수 두 사람이 쓴 논문의 결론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건국은 정의롭지 못한 반혁명 세력이 외세를 등에 업고 당시 국민들의 뜻과는 달리 분단 정권을 수립한 정의롭지 못한 행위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해방공간에서 공산주의자들이 일으킨 폭동과 반란은 단선 단정을 막기 위한 아주 의롭고 숭고한 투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황당하기 이를 데 없는 이 거짓 논리의 연장선상에서 저자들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남한을 반혁명 세력부터 해방시키고 민족통일의 대업을 이룩할 민주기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해방공간의 상황을 이런 식으로 분석하고 기술하는 논리의 종착역은 바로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공동저자 최장집과 정해구는 자기들이 제멋대로 그려낸 좌익사관을 발표를 했고, 이런 가짜 현대사가 문재인 대통령과 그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인사들의 머릿속에 그대로 들어와 박힌 것입니다. 참으로 더 웃기는 것은 정해구나 최장집 같은 이런 분들, 분단 정권이 수립되자 이승만 정권에 저항을 하고 통일정부를 수립하기 위해서 무장투쟁을 벌였으며 그 연장선상에서 발생한 것이 한국전쟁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육이오에 대해서도 뭐 김일성의 남침이니 뭐 스탈린의 음모 이런 따위는 다 내던져버리고, 한국전쟁은 일제하부터 시작돼서 해방과 분단 과정을 통해서 폭발적으로 분출되었던 국내적 갈등의 최종적인 판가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예. 다시 말씀드리면 육이오는 김일성과 박헌영 그리고 스탈린과 모택동의 남침 전쟁이 아니라 남한의 반혁명, 반민족 정권과 북한의 혁명적 민족적 민주기지 정권이 군사적으로 충돌한 행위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의 머릿속에는 누가 전쟁을 일으켰는가 하는 따위는 아주 졸렬하고 의미 없는 시간 낭비 행위가 됩니다. 정해구와 최장집 두 학자는 남침이냐 북침이냐의 전쟁 발발 책임의 문제가 과대하게 고려될 필요는 없다라고 노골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한국전쟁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국내외적인 갈등이 심화된 결과이지 단지 어느 한쪽이 먼저 총을 쏘아서 돌발적으로 발생한 우연적인 사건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학자는 삼 년에 걸친 전쟁을 계기로 혁명 세력인 북한은 본격적으로 사회주의 혁명을 완결했고 자립적인 민족경제 정책으로 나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단일 지도체제, <clears throat> 사상적으로는 자주를 핵심 내용으로 하는 주체사상이 형성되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반혁명 세력인 남한은 세계 자본주의 체제에 편입되어서 종속적인 경제발전을 추구하고 정치적으로는 반공체제가 구축되었다라고 아주 비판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야말로 이 역사적 사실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이 좌익사관과 현실과 아무런 관련도 없는 주관적인 인식체계, 그리고 북한을 두둔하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이 불안한 심리의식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사람이 문재인과 그 정부 핵심 요인들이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참정국 의회에 가서 반만년 역사에서 남북은 그 어떤 나라도 침략한 적이 없고 서로를 향해 총부리를 겨는 슬픈 역사를 가졌을 뿐이라고 망언을 하고도 그것이 망언인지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이 병든 심리 상태를 갖게 된 것입니다. 좌파 민족주의 역사학은 남한의 미 군정과 그 협력자들이 분단의 책임자라고 매도를 합니다. 하지만 옐친 대통령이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제공한 비밀해제된 구소련 문서들로 인해서 이런 주장들은 완벽한 사기극이라는 사실이 백일화에 드러났습니다. 옐친 문서라고 불리는 이 구소련의 비밀해제 그 육이오와 관련 문서들 약 삼백 점 정도를 옐친 대통령 시절에 우리 정부에다가 이 자료를 넘겨줬는데요. 이 문서에는 북한을 점령한 소련군과 그 협력자들이 남쪽보다 훨씬 일찍부터 확고부동하게 독자적인 공산화된 분단국가 건설의 총력전을 전개했다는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정식 교수가 쓴 냉전의 전개과정과 한반도 분단의 고착화라는 논문은 바로 그 내용 증명에 해당하는 아주 기면, 기념비적인 논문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정식 교수를 비롯한 여러 학자들이 발굴한 사료와 구소련이 망한 다음에 러시아가 우리 정부에게 넘겨준 이 소련 기밀 해제 문서, 그리고 전현수 교수가 번역하고 국사편찬위원회가 발간한 스티코프 일기 등에 의하면 해방공간에서 한반도의 분단 정권을 수립한 원흉은 바로 스탈린과 그에 협력한 북한 공산주의자들, 그리고 그들의 지령을 받아서 남한에서 소련과 북한 공산주의자들에게 협력한 남로당 세력이라는 사실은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들이 명확하게 남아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의 정치적인 동지였던 그 노무현 대통령은 바로 이러한 최장집과 정해구 같은 좌파학자들이 쓴 해방 전후사의 인식을 탐독하고 운동권이 된 사람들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이천삼 년 삼일절 기념식에서 우리의 근현대사를 정말 어처구니 없이 매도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근현대사는 정의가 패배하고 기회주의가 득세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 아주 모욕을 퍼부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이 문제의 연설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의 역사적이고 도덕적인 가치와 정통성을 명백하게 부정하는 선언이었습니다. 기회주의가 득세하고 정의가 패배한 대한민국이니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친일파와 민족 반역자들이 분단 정권으로 세워낸 이 나라를 뒤집어서 세상을 바꾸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선의 행위가 된다고 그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학당 교장 선생님이신 이영훈 교수님께서 이 최장집과 정해구의 해방 팔 년사의 총체적 인식이라는 논문에 대해서 뭐라고 비판하셨냐면요. 바로 그들이 주장하는 해방공간은 북한 정권의 주장을 그대로 앵무새처럼 옮긴 것일 뿐 사실이나 사료로 입증되지 않는 완벽한 허구이며, 저자들은 그러한 사료의 수집과 분석도 하지 않은 채 그것이 마치 역사적 사실인 것처럼 주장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바로 이 정해구와 최장집 두 사람이 쓴 논문은 그 사람들이 단지 그렇게 믿고 싶은 사안을 그렇게 믿고 선전하고 있을 뿐이며, 따라서 역사와 정치가 구분되지 않았음을 후세에게 알리는 좋은 징표라고 이영훈 선생님께서는 비판했습니다. 바로 이 문제에 최장집과 정해구가 쓴 해방 팔 년사의 총체적 인식이라는 논문은 실제 우리가 겪어왔던 역사적 사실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유토피아적인 몽상이라든가 아주 조잡한 논리체계, 그리고 세계사의 흐름에 그야말로 기이할 정도로 무지했던 세력들의 수구적이고 퇴행적인 사관의 결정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구소련의 붕괴 그리고 동구권 해체라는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붕괴가 되니까 그때서부터 뭐 민주화라든지 인권이라든지 반핵이라든지 탈원전이라든지 환경운동 같은 이런 위장막을 뒤집어 쓰고 학계나 문화계, 법조계, 언론계, 종교계 등으로 광범위하게 침투했습니다. 바로 이들이 한국 사회 곳곳의 진지를 하나씩 둘씩 차례로 점령한 다음에 바로 이천십육 년에 촛불 난동을 일으켜가지고 권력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헤게모니를 장악하는 과정에서 종족적 민족주의에 아주 깊이 뿌리박은 친일파 단죄라는 한국인들의 이 원초적 본능을 만능의 무기로 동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역사인식은 근본적으로 반대한민국적이고 반미적이고 반일적이며 반자유민주적이고 반시장적입니다. 동시에 친북적이고 친중국적이고 친사회주의적입니다. 또 자신들의 역사적인 정당성 그리고 정통성을 어디서부터 찾느냐? 바로 동학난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삼일운동을 거쳐서 상해 임시정부, 그리고 사일구 의거, 그리고 오일팔 광주사태, 그리고 촛불 시위로 이어진다고 자기네들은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정통성에 입각해서 이 사람들은 대통령 문재인의 입을 통해 끝없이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고 전범 집단이자 역사적으로 퇴행적이며 수구 세력인 북한을 뭐 우리 민족끼리라는 민족주의적인 인식체계를 동원해서 미화하고 옹호하고 두둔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 논리의 배후에는 대한민국이야말로 반민족적, 반민중적이고 반민족적이며 반민주의, 반혁명 세력이 외세와 결탁을 해서 만들어낸 분단 정권이기 때문에 민중, 민족, 민주혁명에 의해서 타도되어야 될 불의한 체제다라는 의미가 저변에 잠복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끝없는 육이오 망언과 대한민국 부정의 심리구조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앞으로도 뭐 육이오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대한민국 뭐 제헌절이라든지 대한민국 건국기념일 이런 것들이 이제 다가올 텐데요. 또 얼마나 많은 망언들이 쏟아져 나올지 참 끔찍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대한민국 부정의 심리 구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바로 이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여기에 실려있는 그야말로 이 역사적인 사실과는 관계없이 자기네들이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고 하는 이런 체제에 의해서 아주 고도로 날조된 엉터리 좌파 사관에 물들어서 대한민국을 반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를 해서 더 이상은 이런 그 망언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단단히 이 역사의 진짜 모습을 우리 국민들에게 알리는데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유정의 독립국가 세우시려고 흥찬 모습 일편단심 한평생이 없네. 정사에 빛날 공적 어찌 있으랴. 선진사회 이룩하여 능히 대답하세.